2월 24일 1/4분기 사찰운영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주지스님 이하 11명이 참석한 가운데 각 팀별 업무보고와 안건 2건을 논의했습니다. 첫 번째로 대웅전 삼존불 개금불사 추진을 안건으로 상정했습니다. 종무소에서는 약 30년간 개금한 적이 없었으며 8년 전부터는 신도들이 대웅전 삼존불을 개금해야 한다는 의견을 말했습니다. 올해는 큰 공사가 없기 때문에 개금불사 추진을 안건으로 제시했습니다. 개금은 정경문 해송불교문화원 원장이 송광사 대웅보전 삼존불 개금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추진 시기는 부처님 오신 날 이후로 진행하며 점안식은 음력 9월 초하루에 봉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안건은 신도회 운영 개편의 건으로 6년간 증심사 신도회장을 연임했던 임경순 신도회장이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옛날과 다르게 회장단이 없었죠. 신도회를 이끄는 데 어려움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6년간 증심사를 위해 신도회장으로서 소임을 다해주었습니다. 안건 논의 중에 무리한 선임보다는 시간을 두고 신도들의 의견을 모아서 공감대가 형성된 다음에 차기 신도회장을 선임했으면 한다는 참석자들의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에 당분간 신도회장은 공석으로 하되 충분히 논의를 거쳐 선출하겠다고 결의했습니다. 이한열 열사의 어머니인 배은심 여사의 49재가 광주 무등산 증심사에서 2월 26일 봉행했습니다. 증심사 주지 중현 스님 등의 집전으로 시작된 49재는 제사의식, 상용형반, 추모의식, 봉송의식 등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민주이길 배은심 어머니 사회장 장례위원회의 주관으로 진행된 49재에는 유가족을 비롯한 유가협 회원, 5월 어머니회 회원, 통일광장 대표 권낙기, 광주교육감 장휘국, 강기정 전 정무수석, 지역 국회의원 송갑석, 조오섭, 윤영덕 의원, 임택 동구청장, 문인 북구청장 등 기관 및 단체장들이 동참했습니다. 추모의식에서 증심사 주지 중현 스님은 불교에서 49재는 고인을 떠나보내는 아쉬운 자리보다 새로운 생을 시작하는 고인을 위한 격려와 응원의 자리입니다. 어머니께서 홀가분하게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우리가 응원하고 격려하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며 어머니께서 못다한 일은 우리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마무리를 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추모사가 끝난 후 배은심 어머니의 극락왕생을 빌며 봉송의식을 마지막으로 49재를 마무리했습니다. 자비신행회와 공동으로 진행 중인 난민가정생활지원 사업은 카메룬, 시에라리온, 라이베리아, 베트남 출신 난민 4가정의 매월 쌀과 식재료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월 12일에는 쌀 20kg 한 포대와 닭고기 포장육, 빵을 각 가정에 전달했습니다. 각 가정마다 지원 물품을 배달해준 김문희님 부부에게 감사드립니다.
증심사 유관기관 단체인 무등문화마당에서는 마음으로 그리는 그림, 불화 단청 기초반 상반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총 20강의 수업으로 개강은 3월 17일 목요일 오후 4시입니다. 수업 시간은 매주 목요일 오후 4시부터 저녁 10시까지입니다. 수강료는 40만원, 재료비는 별도입니다. 정경문 장인의 정통 불화 방식을 배울 수 있는 시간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2월 19일 요가가 있는 템플스테이를 진행했습니다. 총 13명의 참가자들이 참가했습니다. 첫째 날은 사찰 안내를 마친 후 요가 전문가인 이진재 선생님과 함께 마음을 들여다보는 명상 요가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타종체험과 저녁 예불을 한 후에는 요가 이론과 함께 샨티만트라, 요가, 촛불명상 등을 하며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보기도 했습니다. 둘째 날 오전에는 다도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자향의 회원들이 생활차와 선비차 내는 방법을 시연한 후에 참가자들이 돌아가면서 차를 내어보았습니다. 서울, 전북, 광주 각지에서 참석한 참가자들은 요가하면 떠올랐던 고정관념을 깨고 다양한 요가를 접해볼 수 있어서 좋았다. 다음에는 휴식형으로 와서 오롯이 내 시간을 즐겨보고 싶다. 차를 오랫동안 공부하셨던 자향의 선생님들께 차를 배워볼 수 있어서 좋았다 등의 소감을 적어주었습니다. 요가가 있는 템플스테이는 매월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